자, 라이트쎈 142쪽 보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 모양의 시트지 2장, 빗변의 길이가 루트 2A인 직각 이등변. 자, 루트 2A란 말은 얘가 루트 2A란 말은 한 변의 길이가 A죠. 그쵸? 직각 이등변이란 말은 45도, 45도니까 1대 1대 루트 2란 뜻이겠죠. 아, 모양의 시트지가 있습니다. 자, 정사각형 모양의 시트지는 모두 노란색이고 직각 이등변 삼각형 모양의 시트지 색은 서로 다르다. 자, 창문 4개가 있습니다. 창문 4개가 있고 그 집에 여기에 시트지를 이런 식으로 붙인답니다. 붙일 수 있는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하라. 자, 우리 뭐부터 할 거냐면 일단 노란색은 그냥 붙이면 되니까 얘는 붙일 자리만 정해주면 되겠죠. 노란색 붙일 4개 중에서 두 군데의 자리를 먼저 골라주자. 자, 여기랑 여기랑 골랐어. 그럼 남은 두 군데에 이제 우리는 붙일 거야. 그쵸? 자, 근데 시트지 종류가 지금 4가지 있어. 이렇게 4가지 있습니다. 그러면 둘둘씩 붙일 거니까 이 시트지 4개를 둘둘씩 먼저 나눠줘 볼게. 나눠주면은 우리 4개를 둘둘 나누니까 4C2, 그 다음에 2C이고 같은 숫자 2로 나눴으니까 2로 나눴으니까 2팩으로까지 나눠줘야 되겠죠. 그쵸? 4개를 둘둘씩 나누자. 같은 숫자 있으면 그걸 팩으로 나누는 것까지 분할이죠. 4개를 분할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 붙이려고 하는데 붙일 수 있을 때 모양이 이렇게 붙일 수도 있겠고 이렇게 붙일 수도 있다. 그치? 그럼 모양이 두 군데 결정되고 아래쪽에도 모양이 두 군데 결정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4개 중에서 위에다가 쓸 그룹을 하나 정해줘야겠죠. 그러니까 분배하는 거죠. 이 두 개 그룹 지은 거를 얘랑 얘랑 분배해주자. 분배하니까 2팩이 되고, 자, 분배하고 나서 칠할 건데 위에 아래쪽에서도 또 순서를 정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순서 정하는 거 2팩, 아래쪽에도 붙이는 순서 정하는 거 2팩 이렇게 가야 되겠죠. 얘는 6이고 얘도 6이고 얘는 1이고 그 다음 2분의 1이고 얘는 8이고 그 다음은 4가 되겠고, 여기가 4가 아까 그러면 6, 6에 36 곱하기 4, 4, 16 되겠죠. 그러면 36 곱하기 16, 6, 6에 36, 6, 38, 210, 그 다음에 36이니까 576, 정답 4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두 집합 X, Y가 있습니다. 치역과 공역이 일치하재. 자, 일치한단 말은 이거 4개 다 사용돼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쵸? 4개 다 사용된다는 말은 우리는 여기 있는 원소 5개를 4개의 그룹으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4개의 그룹. 그럼 5개를 4개를 그룹으로 만드는 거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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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밖에 없어.
그쵸? 자, 이렇게 분할을 먼저 하겠다는 겁니다. 자, 분할을 하면은 5개 중에 하나가 있고, 그 다음 4개 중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3개 중에 하나 있고, 남은 2개 중에 2개인데 똑같은 숫자 1이 3개 있으니까 곱하기 3팩분의 1을 할 거고, 자, 이렇게 4개의 그룹을 만든 거를 y값 여기다가 하나씩 연결시켜주면 되겠죠. 연결시켜줘. 4개를 연결시켜줘. 4팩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가 5, 4, 3이고 요거 약분하면 4가 되니까 곱하기 4가 된다. 5, 4, 20에 4니까 80에 3이니까 얘는 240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분할이랑 분배까지 하는 거. 그 다음, 자, 1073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행한 두 직선 LM 위에 6개, 5개의 점이 있습니다. 직선 L 위의 점과 직선 M 위의 점을 양끝점으로 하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선분을 그을 때 두 선분이 만나는 경우를 구하랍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여기서 선을 그렸고 여기서 여기서 선을 그렸을 때 이렇게 만나게 그려지는 거, 이거 찾으라는 거겠네. 그쵸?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거는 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 조금 편할 것 같아. 여기에서 두 개의 점을 고르고 여기에서 두 개의 점을 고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얘랑 얘랑 골라주고 여기서는 얘랑 얘랑 골라준 다음에 서로 이렇게 엇갈리게 연결해주면 무조건 교점이 존재하지 않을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어떠한 점을 골라도 다 연결 만나게 돼 있다는 거겠죠. 그 말은 우리는 이쪽 L에서 6개의 점 중에서 2개의 점을 고르고 M 5개의 점 중에서 2개를 고르고, 그쵸? 그렇게 고른 점들을 연결하는 건 이렇게 크로스되게 고르는 연결하는 거는 한 가지 방법밖에 없겠죠. 그러면 그거는 한 가지 연결밖에 없으니까 곱하기 1이다. 이렇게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6, 5에 2가 되고 얘는 5, 4에 2가 돼서 이렇게 날아갈까? 30에 5니까 얘는 전체 150까지다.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자, 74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위에 같은 간격으로 놓이는 8개의 점 중에서 3개의 점을 이어 삼각형 만듭니다. 이때 직각 삼각형이 아닌 삼각형 개수. 자, 직각 삼각형 아닌 삼각형이니까 우리 여사건 전체에서 뭐를 빼자? 직각 삼각형인 거를 빼자. 그쵸? 전체라는 말은 8개에서 점 3개 고르면 삼각형이 되는 거고. 자, 원에서 되게 중요합니다. 직각 삼각형 되는 거는 지름을 지나는 삼각형은 다 직각 삼각형이다. 이게 원의 성질이죠. 원의 지름을 지나면 직각 삼각형이다. 그래서 한 지름당 직각 삼각형 6개씩 만들어지겠죠. 그럼 이런 6개의 지름이 몇 개 있냐는 거겠죠? 지름이 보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있으니까 아, 이런 6개씩 4개가 된다.
그럼 얘는 8, 7, 6에 3, 2가 되겠고, 얘는 24가 되겠고, 8, 7에 56에서 24를 빼니까 결론은 32가지다. 요렇게 만들면 되겠죠. 자, 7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5개의 직선으로 만든 별 모양 위에 점 10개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3개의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개수 구하랍니다. 역시 삼각형을 만들려면은 점이 3개 필요하니까 10개 중에 3개를 고른 다음에 골랐을 때 삼각형이 안 되는 점들, 예를 들면 이렇게 한 직선 안에 있는 점들을 고르면은 안 된다, 그치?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 4개 중에 3개 고르는 거 몇 개 있을까 했을 때 하나, 둘, 여기도 있죠, 셋, 그 다음에 여기도 넷, 그 다음에 여기도 5개 있다, 그치? 아, 이런 건 5개 있다. 그러면 얘는 19, 8에 3, 2, 1이고 얘는 4 곱하기 5가 되겠고 3, 4니까 얘는 120에 5, 4, 20이니까 결과적으로 전체는 100까지 나오겠다. 요렇게 하면 되겠죠? 자, 76번. 삼각형 ABC에서 꼭지점 A와 선분 BC 위에 4점을 연결하는 4개의 선분을 그리고 선분 AB 위에 3점과 선분 AC 위에 3점을 연결하는 선분도 그렸습니다. 네. 이 도형의 선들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 구하래. 자, 삼각형 되려면, 그쵸? 밑으로 내려가는 선 2개랑 아래를 지나는 선 하나 골라주면 되겠죠. 그럼 밑으로 가는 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겠네. 6개 중에서 우리는 2개를 골라주고 가로로 하나, 둘, 셋, 네 개 선이 있으니까 그 4개 중에 한 개를 골라주면 어떻게 되든지 간에 삼각형 만들어지겠죠. 자, 예를 들어서 잘 그림이 안 그려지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 선을 하나 그리고 여기 선을 고르고 여기 선을 고르면 요렇게 해서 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지겠죠. 요렇게 만들자는 겁니다. 그래서 6 곱하기 5, 2가 되고 얘는 4가 되겠고, 그래서 결론은 60, 전체 60까지다. 정답 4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